여러분들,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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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비상. 네네네. 아크패시브 1640 분들도 사노드를 찍을 수 있는 해도 깨달음 포인트가 열렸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빠르게 해야 될 것들을 비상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여러분들. 아크패시브 중에서 여기 깨달음이 있는데, 이 사노드를 찍으면 1640 분들은 절대 찍을 수가 없죠. 이 사노를 찍으면 딜러, 어떤 캐릭터마다 다르겠지만 25%에서 30% 정도 딜 상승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기존에 이제 1640 방풀초 분들이 굉장히 힘들어 하셨던, 그리고 모코코 분들도 굉장히 힘들어 하죠. 기존 유저분들은 또 이제 파티를 안 끼워주고, 내가 이제 공방에 또 우리 모코코 분들을 갔을 때는 딜이 너무 부족하고 이랬는데, 이것들을 모두 다 해결할 수 있는 모든 하멘, 하키, 베이모스가 딜찍이 되는 사노드가 열렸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거를 하는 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전 영상에 설명을 했지만 77포인트를 찍으려면 일단 77포인트가 중요하죠. 자, 첫 번째 만렙, 그리고 두 번째 쿠르잔 북부 모험에서 깨달은 포인트를 얻을 수가 있죠. 그 다음이 이제 세베크 아툰, 쿠르잔 북부 필드 보스에서 얻을 수 있는 세베크 아툰을 하셔야 되고, 네 번째가 에포나입니다. 여기 Alt J를 눌러보면 저는 이제 다 했지만 여기에 끝나지 않는 싸움에 여기 깨달은 물약 포인트가 있죠. 이거를 다 하시면 이제 70이 만렙이고 77포인트를 얻는데, 사노드를 찍으려면 80 깨달은 포인트가 필요해요. 근데 오늘 해도 내실이 풀리면서 Alt L에 눌리면 크립스 내 해도가 있죠. 보상 정보 보기에 이 두 번째 거를 배울 수 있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이 해도를 얻는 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럼 일단은 이 해도 퀘스트를 시작을 해야 되잖아요. 저도 부계에서 시작을 못했습니다. 여기 쿠르잔 이 엘레아드 여기 7시에 보시면 바다에서 흘러든 소문, 이 퀘스트를 다 진행하면 내실 해도가 열리는데, 이거를 하면 해도 하나를 줍니다, 여러분. 그리고 쿠르잔 북부 모험에서죠. 쿠르잔 북부 모험에서인 여기 80%를 달성하면 해도가 있고, 여기 아까 설명드렸던 깨달은 포인트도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다 또 패치가 됐어요. 지금 이 앞에 나오는 세베쿤 아툰이라든지, 그리고 지금 작살하기 헌팅 길드선이 잘 이렇게 뜨지 않고 이것 때문에 한두 시간 바다에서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굉장히 빨리 살 수 있게 모코코 분들이 패치가 됐습니다. 그리고 세베큰 아툰도 이 깨달음 포인트, 상급 깨달음 포인트 물약이 확률 조정이 됐어요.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있죠. 오늘 이제 큐브에서 나오는 해도까지 있는데, 그래서 일단 바다에 나가시면 필요한 거는 해적주화 4,000개입니다. 그리고 대항해 주화 10만 개죠. 근데 이건 어떻게 얻어? 이벤트로 많이 얻으셨을 건데, 여기 바다에 나가보면 <clears throat> 여기서는 안 보이네요. 출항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바다에 나가시면 여기 홍차와 길드선이 있는데 교환할 수 있으니까 여기 출항 준비를 해서 바다로 바로, 바로 나가시면 교환 배가 두 개 있거든요. 거기서 해적 주화랑 대항해 주화를 바꿀 수 있으니 이걸 준비하고, 그리고 바다 지역 채팅에 보시면 많은 분들이 아, 여기입니다. 여기로 오세요. 라고 하실 거예요. 그 위치를 가르쳐 주시면 모코코 분들도 쉽게는 아니어도 아, 제가 모코코인데 아니 거기 어딘가요? 라고 하면 친절히 가르쳐 주십니다. 로스트아크는 또 친절한 게임이기 때문에 그래서 가시면 되고, 그리고 지금 그 다음 이제 해도는 에보니 큐브를 이제 해도가 여기 있죠. <clears throat> 이것도 확률이 올라갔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굉장히 빨리 뜹니다. 저는 이제 본캐에 이제 두 바퀴를 돌고 바로 먹었었고, 제 지인분들도 <clears throat> 엄청나게 빠르게 드시더라고요. 이것도 패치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큐브에 있는 이 해도, 그리고 마지막은 지금부터 2주가 걸려요, 여러분들. 림레이크를 1640을 찍고 이제 미시고 나서 가장 빠르게 해야 될 게 여기 마지막에 여기에 아이템에 보면 해도라고 적히면 저는 하루 했죠. 아름다운 재료를 해야 됩니다. 정확하게 림레이크 스토리를 다 밀면 이 에포나 퀘스트를 할 수가 있어요. 그 앞전까지는 수락 불가인데, 이렇게 해서 빠르게 80포인트를 열고 1640 뒤에 라포시 너무 심하고 너무 고생 많으시죠. 그때부터는 로스트아크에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죠. 일단은 첫 주차에는 사노드 분들끼리 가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의 60풀에서 70, 원래 80풀 사이 정도, 중간 정도의 딜을 40에서도 충분히 뿜을 수가 있거든요. 아크 패시브도 개선이 됐고, 그래서 그래도 우리 모코코 분들도 라폰난이 심하시잖아요. 그래서 방풀초 정도 하시고 이 사노드를 열고, 서폿분들은 방풀초 서폿에 너무 얽매이지 말고 딜이 넘치다 보니까 엘릭서를 하지 않는 서폿, 그냥 이 레이드를 갈 수 있는 아무 서폿이나 같이 가도 일찍이 나오니까, 우리 재학이 형이 또 대제약 하셨네요. 네, 여러분들 빠르게 여시고 빠르게 준비하십시오. 2주 뒤에 뵙자고요. 네네.